강아지 기다려 훈련법.
먼저 어, 강아지가 좋아하는 인형이나 어, 뭐 물건을 준비해 주시고 이거를 하려면 두 명이 필요합니다. 한 명은 강아지를 이렇게 안고 한 명은 인형이나 물건을 들고 있는 사람입니다. 한 명은 강아지를 이렇게 안아주시고 한 명은 인형이나 물건을 어, 잡아주세요. 그리고 어, 강아지를 이렇게 들고 후에 인형이나 물건을 숨겨주시고 그거를 그거를 반대 사람이 이렇게 하면 강아지가 그냥 있으면 오 초를 세주시고 그냥 있다가 다 움직이면은 어, 다시 오 초를 영부터 다시 세주세요.
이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
자, 우유. 자, 오, 사, 삼, 이, 오 움직였죠? 오, 사, 삼, 이, 일.
기다려.
우유, 가!
우유, 자, 인형.
그 잘.